안녕하세요. BMW 공식 인증영업직원 신창하 팀장입니다. 언제든지 좋은 프로모션과 정확한 정보 전달로 고객님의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편하게 문자나 전화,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 드릴게요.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And her gold is not enough.
오늘 소개해드릴 BMW 620d 그란투리스모 럭셔리 차량입니다. 블랙 사파이어 색상이 적용된 차량이고요. 세련된 주간주행등 디자인이 적용된 full LED adaptive 헤드램프가 시선을 사로잡는 모습입니다. 적당한 크기의 kidney grille 사이즈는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럭셔리 모델의 경우 앞뒤 범퍼에 크롬 재질로 된 가니쉬가 추가가 되어 있고 범퍼 디자인 또한 일자 형태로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된 모습입니다. BMW 그란투리스모에서 side view를 빼놓고는 디자인적인 장점을 얘기할 수가 없는데요. 쿠페처럼 떨어지는 유려한 C pillar 라인이 차량을 굉장히 날렵하게 보이게끔 해주는 느낌입니다. 럭셔리한 차량의 컨셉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multi-spoke 스타일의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차량의 이미지와 굉장히 조화로운 모습입니다. 디자인적으로 크로스오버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스포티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이 6GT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쿠페처럼 유려하게 떨어지는 C pillar 라인 끝에는 BMW에서 유일하게 적용되어 있는 전동식 rear 가변 스포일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을 굉장히 스포티하게 보이게끔 해주는 데는 rear tail lamp 디자인도 한몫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 트렌드에 맞춰 입체적으로 3D 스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프론트 범퍼와 마찬가지로 rear 범퍼에도 크롬 재질로 된 가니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란투리스모의 전매 특허인 frameless door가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번 고객님께서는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블랙 시트 컬러를 선택해 주셨는데, 블랙 시트 색상과 실내에 적용된 pinewood trim 디자인이 굉장히 매칭이 좀 잘 되는 모습이죠. 실내는 대시보드 상단까지 모두 가죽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매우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합니다. BMW의 경우 굉장히 화려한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소재의 고급화를 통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강조하려고 한 흔적이 눈에 띕니다. 620d GT는 6GT 라인업 중에서는 가장 하위 모델이지만 하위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처럼 soft closing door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BMW 620d GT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2열 실내 공간인데요. 7 시리즈 플랫폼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 있는 실내 공간을 확보할 수 있었는데요. 특히나 E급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2열 시트의 전동 reclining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탑승객 편의를 위한 4존 에어 컨디셔너 또한 기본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두 개의 USB C타입 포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없으면 굉장히 섭섭한 옵션인 파노라마 선루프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굉장히 넓은 2열 공간과 함께 GT를 패밀리카로 구매하시는 가장 큰 두 번째 이유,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면적과 크기는 BMW X5 모델과 거의 동일한 공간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천장이 조금 낮은 편이지만 보이시는 위 커버를 모두 탈거한 뒤에 더욱더 높은 짐도 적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를 완전히 개폐했을 때 트렁크가 올라가는 높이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차장마다 조금 더 조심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굉장히 커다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그란투리스모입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차량의 실내와 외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들은 언제든지 카톡이나 문자, 전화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